삼성 라이온즈, 끝나지 않은 악몽, 데니 레예스의 비극, 그리고 숨겨진 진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선수의 부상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 남자의 꿈이, 그의 열정이, 그리고 그를 둘러싼 모든 기대가 어떻게 산산조각 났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기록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삼성 라이온즈의 투수 데니 레예스에게 닥쳐온 잔혹한 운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차가운 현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대구의 푸른 하늘 아래 삼성 라이온즈의 심장은 또다시 차갑게 식어내렸습니다. 전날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되었던 외국인 투수 데니 레예스. 그의 부상 소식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이어진 진단이 이토록 잔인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병원 두 곳에서 진행된 정밀검진 결과는 삼성 구단 관계자의 입을 통해 조심스럽게 흘러나왔습니다. 레예스가 오른쪽 발등 미세 골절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 담담한 한 문장 속에는 한 선수의 절규와 팀의 깊은 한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부상의 그림자, 시작은 미미했으나 그 끝은 비극적이었다. 데니 레예스의 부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시작부터 부상의 그림자에 갇혀 있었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그는 오른쪽 중족골 피로 미세 골절이라는 치명적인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새 시즌, 누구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마운드에 오르고 싶었던 레예스에게 이 소식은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 재활, 재활, 그리고 또 재활. 그는 길고 지루한 재활의 터널을 홀로 걸어야만 했습니다. 팀 동료들이 땀 흘리며 훈련하는 동안 그는 고통스러운 치료와 재활 훈련에 매달리며 마운드 복귀를 향한 간절한 염원을 불태웠습니다. 마침내 삼월 삼십일 두산전에서 그는 꿈에 그리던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오 이닝 이 실점, 승리 투수, 성공적인 복귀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다시금 뜨거운 불꽃이 타올랐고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역시 레예스. 그가 돌아왔다. 수많은 기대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복귀 후 단 두 경기 등판. 그는 또다시 어깨 통증으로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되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부상 악령. 그의 몸은 왜 이토록 쉽게 무너져 내리는 것일까요? 팬들은 안타까워했고 구단은 답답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레예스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이를 악물고 재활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그는 다시 한번 마운드로 돌아왔습니다. 희망과 절망의 교차로 흔들리는 구위, 무너지는 제구. 복귀 후 레예스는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끔은 압도적인 구위와 칼날 같은 제구력을 선보이며 에이스의 면모를 과시했지만 때로는 불안한 투구로 팬들의 가슴을 졸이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의 공은 이전만큼 위력적이지 않았고 제구 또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즌 레예스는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를 든든하게 지켰던 에이스였습니다. 정규 시즌 스물여섯 경기 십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일, 그리고 플레이오프 두 경기 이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육, 한국 시리즈 한 경기 칠 이닝 비자책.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 보여준 그의 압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마운드를 지키는 그의 모습은 삼성 팬들에게 희망의 상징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그는 지난 시즌의 압도적인 모습을 재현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구위는 물론 제구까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투구는 불안정했고 팬들은 그의 어깨와 발등을 걱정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월 칠일 엔씨전에서 그의 투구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삼 이닝 육 피안타, 일 피홈런, 이 볼넷 삼 탈 삼진 사 실점. 최악의 투구를 선보인 후 그는 또다시 부상으로 마운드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반복되는 악몽, 발등 미세골절, 그리고 교체 가능성. 그리고 유월 구일 그는 다시 한번 잔혹한 진단을 받았습니다. 오른쪽 발등 미세골절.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부상이 스프링 캠프에서 그를 괴롭혔던 중족골 부위와 동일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한번 다쳤던 부위가 또다시 문제가 되었다는 것은 그의 부상이 생각보다 심각하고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구단 내부에서는 이미 레예스를 대체할 수 있는 투수들을 물색하고 있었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그의 잦은 부상과 기복 있는 투구는 팀의 전력 운영에 큰 어려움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발등 미세골절 진단은 단순히 대체 투수를 물색하는 것을 넘어 교체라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 교체는 단순히 한 선수를 바꾸는 것을 넘어 팀의 분위기, 전력, 그리고 남은 시즌의 향방까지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결정입니다. 특히 데니 레예스는 지난 시즌 팀의 에이스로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던 선수였기에 그의 교체는 팬들에게 더 큰 충격과 아쉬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야구 비즈니스의 냉혹함, 꿈과 현실의 간극. 데니 레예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부상 선수의 비극을 넘어 프로스포츠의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선수에게 부상은 숙명과도 같은 것이지만 그 부상이 반복되고 성적 부진으로 이어진다면 팀은 더 이상 그 선수를 기다려줄 수 없습니다. 팀은 승리해야 하고 그 승리를 위해선 언제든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프로스포츠의 냉혹한 비즈니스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한 선수의 꿈과 열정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레예스 또한 누구보다 마운드에 서고 싶었고 팀에 기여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는 부상과 싸우고 재활의 고통을 견뎌내며 다시 한번 일어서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노력은 반복되는 부상 앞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레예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프로스포츠에서 선수의 꿈과 열정은 어디까지 존중받을 수 있는가? 팀의 승리를 위해 선수의 희생은 당연시되어야 하는가? 그리고 부상으로 고통받는 선수들에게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가? 끝나지 않은 이야기, 레예스의 미래, 삼성의 선택. 이제 데니 레예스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그의 선수 생활은 과연 이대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는 다시 한번 기적처럼 부활하여 마운드에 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팀의 승리를 위해 냉정하게 교체를 단행할까요? 아니면 마지막 희망을 걸고 레예스를 기다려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데니 레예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선수의 부상 보고서가 아니라 꿈과 현실, 희망과 좌절, 그리고 선택의 기로에 선한 인간의 처절한 드라마라는 것입니다. 과연 데니 레예스에게 닥쳐온 비극은 단순히 불운이었을까요? 아니면 프로스포츠에 피할 수 없는 잔혹한 단면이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어쩌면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도 비슷한 질문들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